9월 19일 목요일 미국장 준비하겠습니다. 먼저 다우존스와 나스닥 지수 살펴보고 관심 종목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미증시입니다. 어제 미증시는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다우도 그렇고 나스닥도 그렇고 오늘 우리나라 목요일 새벽에 한국 시간으로 파월 의장님께서 발표를 했습니다. 금리 인하를 5포인트 한다. 그래서 빅 컷이 나왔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어제 음봉은 나왔는데 제가 봤을 때는 재료 소멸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어제 이렇게 다 선반영이 됐다 이렇게 보여주고요. 선반영돼서 차익 실현 매물이 좀 나온 것 같습니다. 현재 종목들 살펴보니까 양봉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술적 반등이 한번 또 들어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원래 0.2포인트 하락한다 올린다 그러면 진짜 여기보다 더 내려올 건데 0.5% 금리 인하한다는 소식과 함께 혼조로 보합으로 마감을 한 것 같습니다. 자, 아쉬운 점이 좀 있다면 신고가가 음봉입니다. 음봉인데 오늘 이 상태를 아까 보셨다시피 종목들 전부 빨갛잖아요. 그래서 갭 떠서 시작할 겁니다. 갭 떠서 시작하면 뭐 이 정도 떴다 칠게요. 뜨면 갭매물로 내려올 확률이 높습니다. 뭐 장 초반에는 뭐 차익 실현 매물하고 뭐 해가지고 어수선 해가지고 좀 올리는 모습 보이겠지만 그래도 장 후반에 되면 밀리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물론 올라가면 좋죠. 올라가면 좋은데 만약 올라가지 못하고 밀린다면 어떻게 될까? 그러면 제 생각은 자, 여기가 5일선이니까 갭 떠 시작할 것 같거든요. 시작해서 여기서 위에서 왔다 갔다 할 겁니다. 왔다 갔다 하다가 아래꼬리 살짝 달고 다시 한번 윗꼬리 마감하는 이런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물론 거래량을 동반해 줘야겠죠. 다행인 점은 오늘 어제죠. 어제 음봉인데 거래량이 많이 안 나왔다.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오늘은 어제 신고가 나온 자리 위로 올라가 줘야 됩니다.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그래서 자, 윗꼬리 아랫꼬리, 아, 좀 색깔이 작네. 죄송합니다. 이렇게, 자, 다시 이렇게 꼬리를 달되 윗꼬리 전일 고가를 돌파해준 양봉이 나와줘야 된다. 아시겠죠? 이렇게 나와주면 좋겠다. 제 바람입니다. 만약 그러지 않고 막 밀린다면 여기 5일선은 지지해 줘야 된다. 그렇죠? 그래야지 위로 마감해야지. 위로 마감 못하면 어떻게 된다? 쌍봉 여기서 만들 수 있으니까 조심스러워야 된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자, 다음은 나스닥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나스닥은 다우와 다르게 나오는데요. 일단 캡처해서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시간을 좀 치우고. 자, 어제 다우는 거래량 없이 그래도 음봉을 마감했는데, 나스닥은 거래량 동반해서 음봉을 나왔습니다. 그래서 좀 차익 실현 매물 이렇게 생각해 보겠는데요. 길게 보면 여기가 저항입니다. 저항. 그래서 오늘은 갭 떠서 시작해서 일단 치고 올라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마감해 줘야 된다. 아니면 갭 떠서 여기가 저항이고, 갭 떠서 알꼬리 살짝 달고 차익 실현 좀 나오고, 그 다음에 장 후반에 치고 올라가는 모습, 이런 게 나와줘야 됩니다. 물론 거래량을 많이 동반해 줘야겠죠. 이렇게 안 나온다면, 아니 그러지 않고 여기 뭐 아니 그 갭 떠서 시작하니까 요렇게 이렇게 나와줘야 되는데, 이렇게 나와주는 것보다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고가를 돌파해주는 이게 나와줘야 됩니다. 윗꼬리 아랫꼬리 이거 나와주지 않으면 여기가 어떻게 된다? 쌍봉이 될 수 있으니까 안 된다. 그러니까 무조건 올라가줘야 됩니다. 예, 그렇게 움직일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복기 좀 하겠는데요. 저희가 어제 보유한 종목 하나 두 개 정리 익절했는데요. 먼저 카나는 4.45에 익절하고 나왔습니다. 여기 4.4, 4.5 수익 완료했고요. 그 다음에 본바이오는 두 번 매매했습니다. 그래서 익절 완료했습니다. 현재 보유한 종목 다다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다다 9월 18일 날 어제죠. 종가 매수했는데 올라가지 못하고 밀렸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자, 77. 자, 먼저 강세 패턴이 없었습니다. 요날 강세 패턴 없이 그냥 대출 나오고, 그 다음에 매수세 증가되고, 좀 이렇게 요날 매수세 나오고, 그 다음에 작은 세력, 큰 세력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어제 한번 눌러줬습니다. 눌러줬는데도 대출 신호 나왔죠? 나와주고 현재 살짝 이제 갭 시작하는데요. 자, 밀리면 살게요. 자, 밀리면 1.13, 1.13 언저리에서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1.13 11선에, 왜냐하면 여기 호가차이 크기 때문에 1.13, 1.13 매수 걸고 추가 매수 걸고 올라가면 챙길 겁니다. 올라가면 급등한다 생각하면, 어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급등하잖아요, 분봉상. 그러면 본인 목소리 소리 입에서 소리가 나면 그게 파는 매도 신호입니다. 아시겠죠? 보시고 3% 위로 올라가면 전량 익절하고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수세는 아직 살아서 있고 작은 형이 살짝 나간 모습이지만 큰 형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일단 긍정적 신호로 볼 수 있다. 이렇게 보여주겠고요. 이거 좀 지울게요. 지워야지만, 예, 캔들이 좀 이쁘네요. 이렇게 지금 현재 거래량은 아직 안 터졌습니다만 일단 긍정적 신호로 볼 수 있다. 그리고 보조 1번 보시면 여전히 파는 사람에서 사는 사람으로 증가했다. 뾰족하죠? 그리고 좀 더 돌파해줘야 됩니다. 여기 과열 구간인데 과열 구간을 돌파해줘야지만 상승한다. 아시겠죠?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려오면 1.13의 추매, 또 다 지워졌네. 자, 0919 오르면 챙기고 내려오면 1.13에 추매 보유금액만큼 추매 겁니다. 신규 매수 가능합니다. 신규 매수하셔서 조금만 걸어서 올라오면 본인 매수가 곱하기 1.0328 아시겠죠? 자, 잠시만요. 자, 본인 매수가 곱하기 1.0328 하면 매도가 나옵니다. 매도 걸고 주무시면 되겠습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자, 다음 테슬라부터 좀 설명드릴게요. 자, 테슬라입니다. 테슬라 232달러가 저항인데 일단 돌파했죠. 돌파하고 일단 대출 신호가 나왔습니다. 여전히 매수세는 살아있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매수세는 살아있고 작은 형, 큰 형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어제 이틀 동안 빠졌다가 작은 형이 다시 들어오는 모습이라 그냥 신호로 보여주고요. 자, 이거 일봉 틱으로 보시면 쉽게 아실 텐데요. 자, 요 단가가 230.717, 그다음 여기가 230.29. 자, 그래서 높은 거면 230, 죄송합니다. 잠깐만, 얼마였지? <laughs> 죄송합니다. 230.29, 자, 어제 설명드린다고 좀 선을 좀 굵게 했습니다. 자, 보시면 자, 고점을 높였어요. 고점 높이고 현재 230.29를 돌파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231.10이거든요. 자, 232.10. 그래서 하면 현재 233.84니까 여기 쌍봉도 돌파했다. 그러니까 다시 맨 1봉으로 들어와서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제 생각으로는 자, 요 상태로 만약 요 상태를 유지해서 본장에서 시작한다면 갭 더 시작하겠죠. 자, 이거 살짝 지울게요. 이제 대출 신호는 유지될 거고 파란 초록색 두 개 나올 거고, 그러면 갭 떠서 시작해서 치고 갈지 바로 갈지 뭐 오늘 좀 내려왔다 갈지 모르겠습니다. 저 같으면 살짝 내려와서 5일선 터치하고 5일선 터치하고 돌파해주면 좋겠다. 쫙. 왜냐면 여기가 갭이거든요. 갭. 여기가 갭. 갭을 돌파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240달러 언저리를 돌파해주면 갈 수 있다. 아시겠죠? 일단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엔비디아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엔비디아도 현재 대출 신호 받으면서 양봉을 시작하는데요. 이것도 캡처해서 좀 설명드릴게요. 자, 엔비디아도 요 상태 유지한다면 갭 떠 시작하겠죠? 갭 떠 시작하면 116달러가 지지가 되겠죠. 초록색 선. 그래서 살짝 밀리면 저 같으면 11선까지 확 밀어줬으면 좋겠어요. 밀렸다가 치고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면 좋겠습니다. 어디까지? 여기가 저항인데 요 위에까지 한번 올라가주면 좋겠다. 현재 보시면 자, 매도세에서 매수세가 살짝 들어오는 모습, 작은 형 들어오는 모습인데, 자, 작은 형 들어오는데 큰 형이 아직 들어올 생각이 없어요. 좀 기다려 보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선을 한번 또 그어 볼게요. 자, 여기가 130달러 돌파해 줘야 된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3분봉을 보시면 자, 여기 보시면 저항이 두터운 매물대 저항이고 두터운 매물대 지지입니다. 그래서 제 생각으로는 이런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윗꼬리 아랫꼬리 달리는 양봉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어떻게 움직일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시 메뉴 돌아와서 팔란티어 테크 보겠습니다. 자, 팔란티어 테크 세죠. 자, 여기서 시작한다. 자, 제가 팔란티어는 제2의 엔비디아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시작한다. 여기서 시작하겠죠. 그럼 저는 오늘 한번 내려오면서 하겠습니다. 5일선 단가가 36.33이니까 36.34, 36.34에 매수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도는 캔들이 이렇게 11선 이탈하는 캔들이, 음봉 캔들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일단 손절할 요량으로 생각하시고 내려오면 여기 한번 더 산다. 36.34. 저도 매수해 볼 텐데요. 여러분들도 한번 관심 있으시면 한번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중장기입니다. 팔란티어 테크는 중장기로 이제 보지만 만약에 급등한다 그러면 단기로 챙길 수도 있다. 아시겠죠? 자, 매수세는 여전히 살아있고 작은 형 나갔다가 오늘 들어오는 모습, 큰 형도 그렇게 안 나갔습니다. 꾸준하게 버티는 모습이라 아, 역시 팔란티어가 뭔 짓을 하려고 하는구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다음 인텔입니다. 자, 인텔이 급등하고 나서 좀 눌러주는 모습이었는데 다시 한번 급등하려고 하고요. 인텔도 마찬가지로 이 상태를 본장까지 유지한다면 갭 더 시작할 것 같고, 내려온다면 20.39, 20.39에 살짝 아래꼬리 달고 올라가지 않을까. 손절은 19.18 이탈하면 손절 잡고 한번 매수해 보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만약에 오른다면 여기까지 29.74까지 무난하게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왜냐? 갭이잖아요. 갭으로 내려왔으면 갭매으로 한번 올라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갭으로 올라가면 갭매으로 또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거 감안하셔서 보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애플입니다. 자, 애플이 지금 현재 신제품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영 메리트가 없어 보입니다. 지금 뜨끔미진한 모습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살짝 갭도 시작하는데 애플은 좀 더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저항이 225달러거든요. 자, 여기를 돌파하는, 요거 이렇게 돌파하는지 보고 들어가도 늦지 않다. 그리고 저 같으면 요거 또 돌파하고, 요거 여기 요 매물대를 돌파하면 한번 또 들어가 보고, 밀리면 여기 5일선은 이제 한번 살 거고, 아니면 두터 매물대가 여기 있으니까 과연 여기를 어떻게 돌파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전히 매도세에서 지금 매수세 들어오려고 하는데 아직은 확실하게 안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작은 형 들어오고 큰 형 들어오는 모습, 큰 형이 이렇게 분홍이가 나와주면 재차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는데 깜둥이가 검정색이 좀 줄어드는 모습, 이것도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다음은 콜라입니다. 자, 콜라는 일단 오늘 지수가 좋아지면 좀 밀리겠죠. 그래서 콜라는 음봉으로 요 11선 파란색인데 이렇게 나오면 일단 정리합시다. 정리하시고 다시 한번 눌러줄 때 한번 들어가 보시라 말씀드리고 싶고요. 아니 나는 한번 기다려 볼란다 그러면 여기 있죠. 여기 초록색 요십 저점 지지하는지 보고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점 단가는 70.650입니다. 70.6550. 종가상으로 지지하는지 보고 들어가도 늦지 않다. 70.6550. 자, 안 보이니까 요걸 좌측에 여기 있습니다. 70.6550. 종가상으로 여기 지지한다면 계속 들어가 보고, 만약에 70달러 70.65 밑으로 마감한다 그러면 정리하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은 아픈 손 니콜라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아픈 손 니콜라 일봉 틱을 보실게요. 차트는 지금 안 보이니까 일봉 틱으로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 저점은 여기서 여기 오리지널 쌍바닥 아닙니다. 원래 쌍바닥을 보려면 종가상으로 선을 그어야 되는데 저점이 여기가 좀 깊죠. 그래서 오리지널 쌍바닥 아니고 오리지널 쌍바닥은 이제 여기다. 여기다. 자, 요 단가가 얼마냐? 5.11, 여기가 5.15, 여기가 오리지널 쌍바닥이고 저항은 5.46. 5.46. 그러니까 니콜라는 지금 매수 의미가 없습니다. 손절 의미가 없고, 자, 오늘 뭐 며칠 내려 어찌든 간에 5.46 위로 돌파해 줘야 됩니다. 어떻게? 거래량 동반. 이거 나올 때까지 관망하시라 말씀드리고 싶고요. 설사 돌파한다 한들 여기 6.63, 자, 6.63 여기가 또 저항이에요. 여기가 또 저항이에요. 그래서 자, 나는 사고 싶다 그러면 5.29 한번 들어가 보십시오. 들어가시고 손절은 4.85 이탈하면 손절 잡고, 그러니까 4.84에 스탑 잡고 한번 들어가 보는 거죠 뭐. 그래서 여기서 사면 여기까지 한 17%, 18%대까지는 충분히 나올 수 있다. 그러니까 분할 매도도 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저 같으면 이렇게 전략을 짜 보겠는데요. 굳이 뭐 이거 안 사도 됩니다. 그냥 팔란티어 사세요. 올라가는 말에 이제 달리는 말에 올라타야지. 지금 <laughs> 여기서 이제 헤매고 있는데 글쎄요, 이게 거래량도 없는데 팔란티어 사시는 게 어떨까? 저점 돌파했잖아요. 보기 좋잖아. 딱입니다. 이제 팔란티어 테크 언제 내가 추천했지? 자, 멋지지 않습니까? 아니, 1월달에 했나? 5월달에 하고 1월달에 또 했는데 7월달에 했는데 7월달에 7월 18일 날 또 추천했고. 자요, 잠깐만, 이게 지금 저장이 안 되네. 아, 죄송합니다. 반복돼서. 자, 7월 18일 날 또 추천했죠. 비중적게. 아무튼 수익 축하드리고요. 가져가신 분은 계속 들어가십시오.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자, 이상 돈이 최고였고요. 저는 이따 10시 30분에 본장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